이게 주차장이 엄청 넓습니다. 보시는 여기는 대릉원 무료 주차장입니다. 아, 차량이 뭐 수백 대 들어오겠습니다.
이리 가.
화면 안 해봤잖아. 같이 와봤나?
여기 안
어.
봐봐. 먹고 살지 마. 분위기 있잖아.
지금 눈이 아파 또렷하게는 안 보인다. <laughs>
아니야. 괜찮은 거야.
어, 알았어.
이만하면. 분위기를 봐야지, 분위기를. 해놨네. 사람들이 추워가지고 사람들이. 그 나름대로 준비를 많이 했네.
음.
아니, 얼굴이 적색으로 나온다. 안 보인다고. 예쁘다, 야.
집이 있네? 무슨 집이 있어? 무슨 집이 있어요? 능력 안내도. 아, 천마총이구나. 유료 입장, 무료 입장, 대릉원, 매표는 천마총 있어.
무인 발권기 매표소. 무인 발권기 안 하고 갈랐냐? 개인 3,000원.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해당되시는 사항 있으시면 신분증 보여주시면 무료 입장이십니다.
어른 3,000원. 어른 3,000원이네. 천마총. 근데 하늘천말. 천마총. 천마총을 21시 30분까지네. 21시 30분. 응, 맞다. 이거다, 이거다. 땅속에서 나온 유물들.
어, 어. 우와.
무덤이 아니고,
응. 이거 전부 다 동이잖아.
어?
동.
금이지.
저거
금일까?
황금이라.
동 아닐까?
동이면 다 섞었지, 벌써.
24K 골드 아니야?
동 아닐까?
요거는 무덤, 관.
그래, 그래.
관인데, 뭐, 왕지는 왕의 무덤입니다.
음.
무덤 하나를, 왕 무덤 하나를 발굴했어요.
저거 여왕이 쓰는 거 아니야?
음.
나 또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잖아.
좋아하다 다시.
요거는
알아.
싹 확대해가지고, 싹 확대해가지고.
이거를, 이게 실물이네.
아, 금이 많이 갖고만 왔다, 이거.
음.
아빠 그 뭐야?
이것이 이렇게 떠놓은 거네.
말다 진짜 천으로. 근데 이게 뭐냐?
백화수피제 천마도 말다래, 뭐,
안장이 왜 이렇게 금 이것도 금인데?
왕들 있었던 거냐.
천마도 말다리네.
이거 금이잖아.
저런 것도 있죠.
24K 뭐야?
24개 맞아. 그거는 뭐고. 아, 전식으로 전투를 했다, 그거네. 아, 옛날 이거 보면 있잖아. 갑옷이 무거워서 전쟁이 되나 싶다.
그러니까. 전부 다 금이네. 응? 이거 지금 전부 수금이란 말이다.
부산 지지장 가지 말고 여기서 금목걸이 하면 된다.
금동호, 잠시만요.
완전 금으로 도배를 했다.
음, 음,
신발은 이리 큰 신발이 아니고 그냥 상징성 아니겠나.
음.
이 신발 어떻게 신고 다니노, 그지? 불편해가지고 완전 발가락 작살나겠다.
신라, 황금, 방어, 천마총.
이 건강, 이거는 좀 사실 좀 쓴 것 같아.
응.
금지감류. 이게 목걸이 같은데.
여봐, 전부 다 스케치가 다 봐봐.
응,
좀 저 스케치 좀 전부 다 들어가 있지.
응. 무슨 잔이 나오네.
응, 나왔네.
유리잔이에요. 아, 이게 유리, 그래. 다른 데서 건너왔지.
허리띠.
이거 다른 나라에서 건너왔네.
응, 돋보기 봐라.
아, 그쵸. 근데 또렷하지가 않다. 옛날 그 실리,
여보, 봐봐. 크게 보여.
아니, 또렷하지가 않단 말이야, 뭐야.
아니, 일단 크게 보인다고.
응.
크게 보인다고.
상감 유리구슬이라고 부르네. 여기 천마총 발굴 보고서네. 천마총 발굴 보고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